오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일 절로 십사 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 앎이로라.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 한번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인사말입니다. 저는 항상 이메일이나 문자를 보낼 때 거의 대부분 앞에 인사말을 샬롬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왜 이 말씀이 좋으냐 하면은 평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것은 무엇으로 인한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 때문에 이것은 귀한 말인 것이에요. 지난주부터 우리가 은혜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은혜의 시작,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임한 사랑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눴는데, 은혜는 단순한 우리 어떤 감정적인, 감성적인 위로가 아니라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이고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긍휼이 풍성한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단어를 지난주에 사용했는데 하나님의 작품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근데 이 작품은 무엇을 위한 작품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위한 도구로 우리를 새롭게 만드셨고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은혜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조건 없이 주어진 완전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두 가지 질문으로 우리 말씀을 한번 시작하길 원합니다. 두 가지가 어쩌면 같은 의미의, 비슷한 의미의 질문일 수도 있는데, 첫째는 이 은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 질문은 은혜를 경험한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가 하는 것이에요. 두 가지 질문이 비슷하죠. 하지만 하나는 행함에 대한 질문이고 하나는 우리의 아이덴티티, 신분, 우리의 인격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변화돼야 되고 어떠한 삶을 영위해야 되는가 하는 두 개의 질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차피 죄를 용서하시는 긍휼의 하나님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죄를 조금 지어도 괜찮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구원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뭐 그, 그렇게 뭐 민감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편하게 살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생각은 은혜를 무엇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방종, 어떤 restriction, 어떤 제한 없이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어떤 면허를 받은 것으로 착각하는 것이에요.
자유와 방종을 잘못 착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지난주에도 제가 맥스 루케이도의 은혜라는 책 안에 몇 구절을 소개했었는데 오늘도 한 군데 보겠습니다. 은혜는 우리가 죄를 계속 지어도 괜찮다고 말하지 않는다. 은혜는 죄를 이길 수 있다고 말한다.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온다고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서 온다는 것이에요. 은혜는 죄를 덮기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만 죄를 덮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이기게 하는 능력이 은혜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어떤 지식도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지식도 필요하죠. 하지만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은혜뿐이 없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가르쳐서 사람이 변화된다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천국에 가 있어야 돼요. 더 이상 변화될 게 없어요. 여러분. 한번 옆에 분들 보세요. 더 이상 변화될 게 없습니다. 훌륭하십니다. <laughs> 여러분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묵상하고 듣고 연구하고 그랬으면 이제 변했어야죠. 뭐 조금은 변했겠지만 그런 가르침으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오늘 로마서 육 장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받은 은혜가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그리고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은 죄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은혜는 죄를 계속 짓게 하는 면허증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대부분이 아마 운전을 해갖고 오늘 교회로 오셨을 텐데 면허증 없이 운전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신고하게. 운전할 수 있는 면허증이 있어야 운전하지 않습니까? 드라이버 라이센스가. 근데 우리가 마치 은혜라는 것이 내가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 죄를 지어도 괜찮다라고 라이센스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가 없느니라.
자, 이 말을 이게 무슨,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 장의 말씀 중에 한 부분을 우리가 봐야 돼요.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죄가 더한 곳에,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더 많이 지어야 은혜를 더 많이 받는다. 이렇게 바보처럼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이 그 말입니까? 우리의 죄가, 우리의 과거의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영으로 영적으로 죽었던 나의 모습이 그 죄악 가운데 있었던 우리의 영적 상태, 과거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은혜가 커진다는 얘기지, 죄를 더 저질러야 은혜가 커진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뭐라 그럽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단호하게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은혜는 죄에 대한 면허증이 아니라 오히려 죄에 대해서 우리가 해방되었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이미 죄에 대해서 죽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 죽은 우리가 계속 죄 가운데 살 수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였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와 십자가로 연합되었다고 오늘 말씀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는 능력입니다. 죄에 계속 거한다면 우리는 은혜를 진정으로 경험하지 못한 것이에요. 은혜는 나의 삶을 방종으로 몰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 죽고 하나님께 살아있는 자로서의 새 삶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면 은혜는 나를 죄에 대해 죽은 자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죽은 자예요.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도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이유를 세례라는 예식을 가지고 지금 사도 바울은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세례라는 건 세자, 무슨 세자예요? 우리가 세수한다 할 때 씻음, 죄 씻음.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의 죄가 씻어졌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단지 예식적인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우리가 함께 동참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죽으셨어요? 죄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세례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세례는 단지 의식이 아니라 우리 전, 존재 전체에 대한 선언인 것이에요. 신분의 변화를 선언하는 예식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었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죄는 무엇을 우리에게 가져왔어요? 하나님과의 분리를 가져왔어요. 하나님과 separate 된 거예요. 죄 씻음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분리되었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연합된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고 예수를 믿는 우리는 그와 연합하여 그의 죽음에 참여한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그것을 뭐라 합니까? 우리는 그래서 죄에 대하여 죽은 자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굉장히 그 논리적이고 신학적인 분이에요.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과는 다릅니다. 공부를 많이 한 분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그 바울 서신, 특별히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를 보면은 아주 튼튼한 신학적인 그 파운데이션을 갖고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것을 이신칭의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옛사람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 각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옛사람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모르던 시절에 죄의 본성 아래에 있던 나, 죄의 영향력에 있던, 아래에 있던 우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옛사람이 어떻게 됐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로 태어나면 어떨까요, 우리가? 음? 새로 태어나면 지금 나이에서 이십 년, 삼십 년만 깎아도 얼마나 행복할까? 삼십 년씩 한번 깎아보세요. 지금 나이에서. 언제예요 도대체 언제? 기억도 안 나. 아, 그때 우리가 부부싸움을 많이 했었는데 <laughs> 신혼초에. <laughs> 그게 아니라 완전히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의 신분을 바꾸셨는데 무엇으로 바꾸셨어요? 은혜로. 은혜의 능력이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바꾸셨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죽었다는 표현을 오늘 본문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어떤 감정적인 문제 아니에요. 나의 결단의 문제가 아니라 신분의 문제고 관계의 변화에 대한 말씀인 것이에요. 이전에는, 이전에는 뭐가 나를 지배했어요? 죄가 나를 지배했어요. 죄가 저와 여러분들을 지배했지만 지금은 무엇이 우리를 지배합니까? 은혜가 우리를 지배합니다. 함께 선포합시다. 은혜가 나를 지배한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새로운 삶의 출발점인 것이에요. 세 번째로, 은혜는 나를 새 생명으로 살게 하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결단은 많이 해보지 않으셨어요? 학생 때는 우리 공부 열심히 해야지, 부지런히 해야지 결단하지만 결단대로 되던가요? 이제 성인이 돼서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요, 우리의 과거의 모습 다 잊어버려. 그래서 엄마 아빠는 다 우등생이었던 것 같아, 얘기하는 거 보면. 하지만 과연 그렇습니까? 우리도 약한 자들, 결단했다가도 실패하고. 사람들이 연초에 제일 많이 결단하는 게 뭐예요? 그렇죠. 살 빼는 거, 운동하는 거.
전에 한번 그 제 닥터가 그 당뇨약을 하나 처방해 주, 새로 나온 거라고 좋은 거라고 처방해 줬어요. 근데 그게 이제 그 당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약인가 봐. 어. 그리고 그걸 먹으니까 당은 내려가는데 동시에 살이 빠져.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안 그래도 살이 좀 빠졌는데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그 약을 멈췄어요. 그 어느 여자 집사님이 그 얘기를 듣더니 목사님 그 약, 그 약 나도 좀 주세요. <laughs> 집사님 큰일 날 소리. 당뇨 환자도 아닌데 당뇨약 먹고 매일 저혈당에. <laughs> 과연 되던가요? 살 빼는 거 결단하고 건강한 거 운동하는 거 결단하고, 어? 작심삼일. 요새 젊은 분들은요, 작심삼일이 아니라 작심세 시간. 어? 시시각각 마음이 변하고 그런 걸로 내가 결단해서 사람이 뭔가를 해내고 변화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질문하는 거에 그냥 무조건 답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거의 다 맞아요. 옆에 분들 한번 축복하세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에 대해 단번에 속죄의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가 뭐예요? 우리도 죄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죄에 대해서. 더 이상 우리 삶 가운데 죄와 사망은 설 곳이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죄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사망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더 이상 죄와 사망은 우리 삶 가운데 설 자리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역은 완전하고 영원한 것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어떻게 해요? 살아난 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선언하는 말씀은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가 죄를 향해서 죽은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살아난 것이라는 거예요. 이제 죄와 사망은 끝났고 이제 우리의 삶은 무엇을 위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난번 우리 로즈드라이브의 찬양 사역자로 있었던 윌리엄 킴이라는 형제가 그 십이 학년 때 제가 인도하던 그 This Generation이라는 찬양팀의 아주 좋은 기타와 보컬리스트였어요. 근데 지금은 큰 교회들 그 찬양 목사로 섬깁니다. 한 번은 기도 뭐 그때 그때 당시에 This Generation이라는 팀을 함께 연습하고 또 사역도 하고 하는데 한 번은 기도 모임을 하는데 형제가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뭐 구체적인 그 죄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할 수가 없고, 그때 제가 전도사였는데 전도사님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죄인가요? 물어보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그때 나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답해야 되나? 음? 그러한 우리가 행동을 했을 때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한번 생각해봐라. 음? 우리가 항상 그걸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에서 뭔가 이 갈림길에 서 있을 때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때, 아, 이것을 선택하면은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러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성도의 거룩한 생활, 곧 sanctification, 그 성화의 삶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근거한 것입니다. 나에게 근거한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게 뭐예요? 예수님의 죽음과의 연합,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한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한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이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너희 자신을 그렇게 여겨라. 죄에 대해 죽은 자로 여겨라. 하나님께 살아있는 자로 여겨라. 그리고 바울은 구체적으로 권면합니다. 이것은 신앙의 고백이고 삶의 태도를 명령하는 것이에요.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은 존재인데 아직도 왜 우리 안에서 죄를 저지르고자 합니까? 우리 안에 남아있는 정욕, 욕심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의의 도구가 될 수도 있고 죄의 도구가 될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성도는 뭐라고요? 죄에 대하여 죽은 자이기 때문에 주가, 죄가 우리 몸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정욕들을, 욕심들을 통제해야 하고 죄에 순종하지 말아야 합니다.
구원 얻은 성도는 자기 몸을, 우리의 전인격적인 삶을 거룩하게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불의의 도구로 죄에게 주지 말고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한번 선언합시다. 나는 은혜 아래 있는 존재이다. 더 이상 죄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음을 여러분들 믿음으로 날마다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는 자유를 향한 문이자 새 삶의 시작입니다. 방종의 면허가 아닙니다. 은혜는 죄를 이기는 능력이며 새 생명을 살게 하는 하나님의 힘입니다. 맥스 루케이도의 은혜라는 책의 한 구절을 더 소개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지만 있는 그대로 두지 않으신다. 은혜는 당신을 일으켜 세우고 변화시키고 다시 세상으로 보낸다. 저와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받은 존재인지로 믿습니다. 그 은혜는 지금도 능력이 나타나서 우리를 죄에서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며 새 생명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는 은혜 안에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제가 드릴 텐데 합심해서 한번 여러분들을 삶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주님, 나는 죄에 대해 죽은 자로 하나님께 살아있는 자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 은혜의 이름으로 죄와 타협하지 않고 죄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내 몸과 시간과 열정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붙들고 여러분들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